지구 멸망까지 남은 시간을 상징하는 지구 종말 시계가 자정 팔십오 초 전으로 조정됐습니다. 핵과학자회는 핵전쟁 위협과 규제 없는 인공지능 확산이 재앙을 키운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는 지난 천구백사십칠 년 이후 인류가 가장 멸망에 가까워진 시점입니다. 지난해 일에서 십일월 출생아 수는 이십삼만 사천 명으로 전년보다 육 점 이 퍼센트 늘어 십팔 년 만에 최고 증가율을 기록했습니다. 출생아 증가세는 십칠 개월 연속 이어졌고 혼인도 이십 개월째 늘며 연간 출생아 수는 이 년 연속 증가가 전망됩니다. 다만 사망자 수가 더 많아 지난해 십일월 인구는 약 만 명 자연 감소했습니다. 이억원 금융위원장은 우량 단일 종목 수익률을 두 배로 추종하는 국내 레버리지 이티에프를 허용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투자자 보호를 이유로 세 배 추종 상품은 불허하고 금융회사 최고 경영자 선임 시 주주 통제도 강화하겠다고 했습니다. 주택연금 수령액 인상과 국민성장펀드 첫 투자로 해상풍력 사업도 예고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설탕에도 담배처럼 부담금을 부과해 지역 공공의료 재원으로 활용하자는 구상을 언급했습니다. 설탕 사용 억제와 건강 증진을 동시에 노리는 방안으로 국민 의견을 묻는 메시지도 덧붙였습니다. 전국 지자체 금고 이자율 격차를 두고는 혈세관리와 민주주의 수준 비교 필요성도 제기했습니다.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사상 최고가 랠리를 이어가며 증권가 목표주가와 실적 전망이 줄줄이 상향되고 있습니다. 메모리 업황 강세와 인공지능 수요 확대에 힘입어 파격적인 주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일부에서는 올해 이 분기 주가 변동성 확대 가능성도 제기됩니다.